아, 아, 아.
Hi hi.
고마워.
뭐야 뭐야.
私は日本人ですね。あなたは韓国人ですか？
한국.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일삼일삼. 아, 나가면 어떡해. 아, 진짜. 씨. 이거, 이거 속이기가 힘들어요. 이게 나간다니까, 이거. 처음부터. <laughs> 소통이 안 되니까 나가는 거예요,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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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로. 마이크 테스트로.
네.
고마워.
はい、こんばんは。
私は日本人です。
韓国の人間でしょうね。
はい。
あ、そうでしょうかな。
어, 日本語わかるですか？
多分少しわかるんでしょう。
야, 일본어 할 줄 아는 사람이, 아, 저도 <laughs> 일본어 할 줄 아는 사람이잖아. 이거 어떻게 이거. 行きましょう、行きましょ
どこで
う. 어, 코코.
ここあ、わかりました。
코코. 아이, 일본어 나보다 더 잘하는데, 이 사람. 아, 아, 일본어를 잘하니까 갑자기 내가 <laughs> 말수가 줄어들었어요. 아니, 엉터리 일본어 하면 딱 들키는 거잖아, 이거. 사타시니 스바루 데스. 어? 아, 고멘나사이. <laughs> 미치겠다. 아니, 내가 엉터리 일본어를 할 수가 없어요. 일본어를 잘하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아, 미치겠네. 이번 판 버려. <laughs> 아, 아, 마이크 테스트로.
你好，
あなたは中国人ですか？
我很好。
寝台、ここにですよ。
你的麦很吵。
中国人ですか？
中国語。
아, 아, are you Chinese?
Okay, yes, yes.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I, I'm, I'm from Japan. Japan.
Japan, okay, okay.
Okay, okay, okay. Na, nice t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Uh, nice to meet you too. Okay, okay, okay.
Okay. <laughs>
素晴らしいですね。
頑張って。
어, あの、あの、そこいいですかな？寝台高いですねよ。
Sorry, I don't know.
아, 어, so, uh, do you know speak English?
Uh, no, sorry.
Okay.
I'm sorry.
Only Chinese?
Chinese, yes.
Okay. I'm only Japanese. 大事にしたいですね。ほい。おー、素晴らしいですね。人頭ゼロいちですね。こんなは高い死んでいいですなか。お
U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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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心配ですから、お ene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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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emy. にひゃくきゅうじゅう、にひゃくきゅうじゅう enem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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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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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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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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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o! すみません。 <laughs>
Uh, <laughs> goodbye, goodbye.
어, 뽀빠이, 굿바이. 안녕히, 잘 가세요.
에, 어허.
네. <laughs>